오늘은 잠언 칠 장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라. 이 음녀가 어떻게 한 젊은이를 유혹하는지에 대해서 제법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잠언 칠 장을 읽을 때 우리는 이 음녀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이 음녀는 그야말로 성적인 타락으로 인도하는 여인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입니다. 본문 그대로, 글자 그대로 우리가 생각을 해도 되지요. 오늘날 성적인 타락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리고 이 성적인 타락의 생각들이 교회 안에도 이미 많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신자들 중에 이 동성애를 허용한다라고 하는 수준을 넘어서 이 동성애자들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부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이 동성애자들을 향해서 색안경을 끼고 차별을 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그들에게도 주님의 사랑이 반드시 필요하고 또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희생하고 또 그들을 품어줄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동성애도, 동성애가 다른 죄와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꼭 해결해야 되는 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동성애자들과 동성애자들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이 동성애는 죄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런 생각들이 교회 안에 이미 많이 들어와 있어서 어, 동성애자들을 지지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동성애자 성직자들, 어, 동성애를 하는 어, 목사들까지도 안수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어떤 생각들이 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습니까? 결혼 전에 동거를 하거나 혹은 혼전 성관계에 관해서도 관대한 생각들이 있습니다.
우리 부부들이 결혼을 해보니까 이 겉은 멀쩡한데 속이 맞지 않는 일로 인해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속된 말로 하면 이 성적인 궁합이 맞지 않아서 부부관계에 힘들어하는 부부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자녀들만큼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할 수 있으면 너도 결혼 전에 다 맞추어 보고 결혼하는 것이 낫다. 차도 사기 전에 시승을 해보지 않느냐. 그러니 결혼 전에 동거를 하는 것이나 또 혼전 성관계를 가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혼전 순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조선시대 사람이냐고 사람들은 비아냥거립니다. 이런 어떤 생각들이 오늘날 교회 안에 많이 들어와 있고 또 신자들을 성적인 타락으로 인도하는 여러 모든 생각들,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음녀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둘째로 이 음녀는 누구냐면 무엇이냐면 사탄이 우리들을 유혹하는 죄의 유혹이라고 좀 더 넓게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탄은 신자들이 이 죄의 유혹에 빠지도록 하기 위해서 먹잇감을 찾아 어슬렁거리며 거리를 돌아다닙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이 죄가, 죄의 유혹들이 곳곳에서 신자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사탄은 이 신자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곳곳에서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는 모퉁이마다 서서 신자들을 기다리고 있다. 우리가 조금만 방심해도 이 죄의 올무에 걸리게 되는 겁니다. 또 죄, 죄의 특성은 어떤 게 있습니까? 십삼 절에 보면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사탄은 이 공격 대상을 한번 잡으면 놓치지 않으려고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물고 늘어지죠. 부끄러움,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를 붙들고 입맞춘다.
사탄은 신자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 십사 절에 보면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 말이 뭡니까? 화목제를 드렸다라고 하는 이 소리는 신자들의 불편한 마음을 굉장히 편하게 만듭니다. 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은 다 용서하셔. 나도 신자인데 술 한잔 하는 것은 괜찮아. 취하지만 않으면 돼. 이런 식으로 신자들의 그 불편한 마음을 좀 더 편하게 하는 어, 그런 어, 유혹이 이 죄의 음녀의 유혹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야. 또 십오 절에 보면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이 죄의 유혹은 때마침 환경과 조건도 받쳐줍니다. 마침 너를 만났다. 또 십구 절에 보면 마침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들 요나 이야기 아시죠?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요나가 항구에 갔을 때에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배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하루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있는 그런 배가 아니에요. 당시 이 성경을 보면 이 년에서 삼 년에 한 번씩 무역품들을 싣고 다니는 배인데 이, 삼 년에 한 번씩 다니는 그 배가 마침 요나가 항구에 내려간 그날 그 장소에 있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죄를 지으려고 할 때 때마침 환경과 조건을 따라와주는 그런 일들을 느낄 수가 있죠. 또 이십일 절에 보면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무로. 사탄은 신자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여러 말로 유혹을 합니다. 신자들은 죄에 대해서 분명한 인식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죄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라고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탄은 죄를 지어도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가고 있는, 오히려 더 잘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적극적으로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음녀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읽을 때에 성경을 조금 이따가 읽어볼 텐데, 이 음녀가 어, 신자들을 성적인 타락으로 인도하는 여인이다. 또 더 나아가서 신자들을 모든 죄에 빠지도록 하는 사탄의 유혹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어, 읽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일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이 절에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너의 눈동자처럼 지키라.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니에요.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닌데 사탄은 어렵다고 우리들의 마음에 부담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차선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운, 어, 도로에서 운전할 때에 이 차선을 따라서 운전하면 사고가 잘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선, 차선, 이 도로에 그려져 있는 그 차선을 따라서 가라는 곳으로 가면 또 가지 말라는 곳으로 가지 않으면 사고 날 확률이 줄어들죠. 그런데 사고 날 수 있는 어, 확률이 높은 조건은 어떤 겁니까? 아무리 넓은 도로라도 차선이 없으면 운전자가 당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비 오는 날 어, 밤에 운전을 하는데 차선이 희미해 가지고 잘 보이지 않는 도로를 운전해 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얼마나 당황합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연구하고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그 차선이 내가 가야 되는 그 길이 분명하게 보이고 선명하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공부하고 연구해야 되는 거죠. 사 절에 보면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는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말이죠. 말씀과 함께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길을 분명히 보여줄 뿐만 아니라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너의 마음에 어, 너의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아니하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많다는 거죠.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술, 담배를 하면 건강에 어, 부작용이 있다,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 잘 알고 있죠. 마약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를 갖게 되는지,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사람들은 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왜 우리는 죄의 결과를 알면서도 계속 그 길을 따라갈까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죄의 길을 따라가면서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야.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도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야. 내가 종교생활하고 있고 신앙생활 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야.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하나님이 그려놓으신 차선을 분명히 잘 따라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차선이 분명한지 선명한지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칠 장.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